안녕하십니까? 윤코치 연구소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 잘 아시는 변향미 박사님이 어, 책을 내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어떤 책을 내셨는지 한번 소개해 주시고 같이 이야기하시죠. 네.
네, 먼저 우리 윤코치 어, 유튜브 채널에 계신 구독자님께 먼저 인사드리고요. 오늘은 또 윤코치님과 함께 아, 또 이렇게 대화를 나누다가 저희 신간을 또 소개해 주신다는 그런 배려에 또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번에는 늦어도 괜찮아, 성장하고 있으니까 라는 자기계발서를 저희 박사 동기들과 어, 이번에 출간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야, 이게 박사 동기들하고 이렇게 같이 출간하면서 이게 상당히 어떤 것들이 이렇게 같은 책을 내기로 이렇게 말씀하셨는지 계기가 좀 궁금합니다.
네. 음. 네. 어. 네. 어, 이 책을 내게 된 동기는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도 팔월에 교육학 박사 학위를 다섯 명의 동기들과, 어, 이제, 어, 교육학 박사 학위를 받게 되었고요. 이후에 어, 이십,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육일 날 정확하게 저희들이 이제 신년 모임을 갖는 자리에서 제가 또 이렇게 좀 추진력이 좀 있잖아요. 우리 동기들이 박사 논문도 썼는데 책을 한번 같이 썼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제안을 살포시 동기들한테 했는데 너무나 감사하게도 저희 동기들이 그 제안에 너무 좋겠다, 같이 쓴다, 공저를 쓴다, 너무너무 좋아하셨어요.
음, 음.
그래서 그날 신년에 하는 날 바로 저희들이 이제 책을 쓴다라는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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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저희들만의 의식을 치르면서 어, 한 일 년 사 개월 만에 저희들의 첫 공저 늦어도 괜찮아 성장하고 있으니까라는 책이 이번 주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이 책에는 저희 다섯 명의 공저자들의 개인적인 습관을 한번 저희들이 그날 그럼 어떤 책을 쓰면 좋을까라는 그런 마인드 맵을 쭉 통해서 아, 우리 저, 그 저자들에게는 습관이 있다. 근데 그 습관이라는 게 뭐 비범한 게 아니라 아주 평범해요. 그러나 그것을 꾸준히 해내는 게 많은 사람들이 어려워하는데, 네, 일상에서 매일매일 지속적으로 하는 게 어려운데 저희 다섯 명의 저자들은 그것을 굉장히 꾸준하게 단단하게 실행해오고 실천해온 거예요.
일상에서 좀 어렵잖아요, 그런 게. 어, 어. 그 루틴이네, 루틴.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뭐 습관이고 또 루틴이 되겠죠.
그렇지.
그래서 그러면 그러한 이야기를 우리가 한번 챕터의 주제에 맞게 써보자. 그렇게 저희들이 이제 책을 쓰기 시작을 하면서 하나하나씩 개인의 성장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나하나씩 또 가지고 있는 것도 이야기하고 또 스스로가 그동안 저희가 박사학위를 하면서 겪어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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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자꾸 알려주고 끌어내면서 하나하나 어, 챕터의 주제를 찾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긍정 마스터잖아요.
음, 음,
그래서 긍정으로 끌어올린 습관들을 작성하기 시작했고, 또 저희 동기 중에는 또 꾸준함으로, 또 어떤 분은 광야에서 찾은 습관을, 또 어떤 분은 간절함으로, 또 어떤 분은 격려로 끌어올린 습관들을 일 챕터부터 오 챕터까지 쓰게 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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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야, 이거 긍정 언니가 진짜 엄청나게 또 책도 이렇게, 아니, 책 제목도 너무 좋다.
네. 네.
한번 얘기해 주세요.
네.
책 제목도.
늦어도 괜찮아. 성장하고 있으니까.
이야, 너무 좋다.
네. 늦어도 괜찮아.
이야, 이게 사실은 이게 자꾸 너무 빨리빨리 하려고 하다 보면 사실 질적 성장보다 너무 양적 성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성장하고 있으니까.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정말 질적 성장이 중요한 관점인데 그것도 좀 늦더라도 이 질적으로 어떻게 보면 성숙해지는 그 성장에서 저는 성숙이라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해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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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네.
우리 변 박사님은 이걸 쓰면서 내가 이 쓰기 전과 쓰고 나서 뭐가 달라지신 것 같아요?
음. 음, 개인적으로는 저의 네 번째 책이 나오게 된 계기가 되거든요.
그렇죠.
첫 번째 책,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으니까요라는 그런 책을 필두로 해서, 어, 자기계발서가 일 권, 그 다음에 진로 워크북이 두 번째, 그 다음에 디지털과 관-, 디지털과 관련된 책이 세 번째, 그리고 이번에 이제 습관과 관련된 책을, 어, 내보게 되었는데요.
그렇죠. 음, 음. 세 번째.
글쎄, 쓰기 전과 쓰, 쓰고 난 후에 달라진 점을 뭐 굳이 찾아보자면, 아, 내 안에 있던 이런 작은 그 습관이, 어, 굉장히 단단해지고 그것이 작지만 강한 성장을 이루어가는 그러한 것이 될 수 있었구나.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어떤 분들이 조금 읽으면 좋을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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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가 시작을 하고 싶은데 시작이 두려워지거나 머뭇거리게 된다. 그리고 꾸준함을 길러보고 싶은데 너무 우리 일반 사람들은 거대하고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데, 아, 이런 것도 꾸준함이 될 수 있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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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내 안에 발견을 끊임없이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고 싶은 분들이 이 책을 읽어보신다면 아마도 우리의 일과 삶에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음, 음, 음. 아, 야, 이거는 또 중요한 게 긍정 습관이네요, 결국에.
네, 네, 네,
어떻게 보면 우리, 우리도 자꾸 이렇게 자기가 부정적으로 생각할수록 자기 부정적인 늪에 빠져버리더라고요.
네.
저는 이제 긍정적인 습관을 어, 갖는 것 중에 하나가 반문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반문이요.
반문.
네.
반문이 뭐냐면 보통 많은 사람들이 그냥 질문만 하는데 질문이라는 것은 그냥 그 패턴으로 가기가 쉬워요.
음, 네, 네.
근데 패턴으로 가다 보면 자꾸 이게 부정적으로 가기가 쉽습니다. 근데 반대로 반문을 던진다는 건 남들이 이쪽으로 가면 반대로 리버스, 어, 어떻게 보면 리버스하게 어떻게 보면 question을 해보는 거예요.
음, 음, 네. 음, 음, 네. 좀 관점을 달리 보는 것도 되겠죠.
달리 보는 거죠. 달리 보는 거죠. 반대로 보는 거예요.
네.
반문.
음, 네.
반문을 하다 보면, 어, 사람들이 이쪽으로 가네. 예를 들어서 어, 우리가 반문 중에 많이 얘기하는 게 아마존 씨이오가 반문을 던졌던 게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십 년 후에는 뭘 성장할 것인가 이런 걸 얘기하잖아요.
음. 네.
근데 반문을 던져서 십 년 후에도 변하지 않을 게 뭔가.
음, 십 년 후에도. 예.
그러면 그 십 년 후에 변하지 않는 거를 집중해서 본인이 하다 보니까 사업이 잘 됐다고 하잖아요.
음. 네.
오히려 사람들은 변화를 추구하는데 변하지 않는 거를 십 년 후에도 변하지 않는 걸 추구하다 보니까 그게 사람들이 처음에는 이제 독서하는 독서 문화는 변하지 않겠다.
음, 네. 네.
그게 디지털로 가든 뭐로 가든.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생각해 보면 어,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요.
네.
야, 이 책을 또 이제 혼자 쓰는 것이 사실 좀 쉬운데 이게 여럿이 쓰는 건 사실 결도 맞춰야 되고 아, 이들하고 또 이렇게 하다 보면 싸워서 정말 중간에 그만두는 사람들도 많아요.
음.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맞아요.
이게 공저가 진짜 어렵더군요.
주변에 그렇더라고요. 네, 네.
어떻게 이 공저를 이렇게 쓰, 쓰시게 되셨어요? 이렇게, 그리고 또 이게 잘 이렇게 단합할 수 있었던 어떤 힘이 어디 있을까요?
음, 음, 네. 어, 저희 다섯 명에게는 일단은 그 긍정적인 마음, 그리고 서로에게 감사하는 마음들이 되게 기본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아, 이 감사가 바닥에 깔렸구나.
네. 긍정적인 태도와 감사.
아, 음,
그래서 제가 이런 제안을 했을 때 동기분들이, 동기 박사님들이 너무나 감사하게 이 제안을 받아들여 주셨고, 그리고 일 년 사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저희들이 그냥 있는 것도 아니고 각 대학의 교수로, 강사로, 평생교육사로, 초등학교 교사로, 또는 목사로 다양한 일을 하고 있는 그 일상 중에서 이 글을 써냈다는 것에 대해서 서로 격려해주고, 예, 이렇게 하면서 어, 써왔기 때문에 참 저희들에게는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감사하는 태도가 우리 다섯 명 아, 안에 있었기 때문에 한 번의 트러블도 없이, 한 번의 트러블도 없이 꾸준히 해서 결과물을 잘 도출해냈고, 이제 세상에 태어나와서 이 책이 많은 곳에, 많은 분들에게 흘러서 연결되기를 저는 저자로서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저희 책 다섯 명의 챕터가 꽤 의미가 있습니다. 어, 제가 다섯 명의 그 챕터를 지금 이렇게, 어, 앞에 보면서 괜히 막 뭔가 좀 뿌듯해오는 그런 것도 있는데요. 어, 긍정으로 길러낸 성장 습관이 일 챕터, 두 번째는 꾸준함으로 이뤄낸 성장 습관 챕터, 그리고 세 번째는 배움과 격려로 키운 성장 습관, 그리고, 어, 네 번째는 광야에서 찾은 성장 습관, 마지막은 간절함에서 시작한 성장 습관이 되겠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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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래서 저희 다섯 명의 이 성장 습관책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에게도 관심이 있는 분들께서 많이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읽어주실 건가요?
당연하죠.
<laughs> 네, 네.
네. 와, 정말 특히 이 책에서 제가 읽어보면서 많이 생각하는 게 우리가 놓치는 것 중에 뭐 감사도 많은 책들에서 많이 얘기하지만 사실 배려가 정말 우리가 옆에 있는 사람에게 감사도 해야 되겠지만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배려하는가.
음, 네, 네, 음, 네, 음, 네,
지금은 초배려 시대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네,
배려를 그냥 대충 배려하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그들을 초배려할 것인가.
음,
그래서 제가 요즘에 많이 쓰고 있는 것 중에 하나의 단어가 삼고초려다.
음, 네, 네,
삼고초려가 뭐냐면 요즘처럼 진짜 삼고가 엄청 뜹니다. 요즘. 왜냐하면 이게 고물가, 물가가 엄청 올랐어요.
네,
그리고 금리가 이 고금리예요.
네.
거기다가 요즘은 또 고환율까지.
고환율까지.
그래서 이 세 가지의 삼고가 돼 있고 거기에 이제 초려라는 게 뭐냐?
예. 음, 음,
이게 이제 원래 뜻은 이제 이게 초가, 초가집을 우리가 얘기하는 거지만 이제 우리가 이 초려를 두음 법칙으로 따지면 어쩌면 초배려다.
네, 음, 배려, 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을 우리가 초배려할수록 어떻게 보면 그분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가 어떻게 보면 도와주는 어, 부분이 되지 않는가.
음, 음, 네,
책을 쓴다는 것은 저는 자기가 써야지 쓰임새가 생기더라고요.
음, 맞습니다.
근데 사람들은요, 자기가 이 기록했던 거, 이런 것들을 뭐 이렇게 출판하는 것들이 사실은 아이가 출판하는 거랑 비슷해요, 우리가.
음,
출판한 책이라는 것은 사실은 세상에 응아응아 태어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 오늘 이 발성을 해서 태어난 이 아이들, 아이들이 어느 사람에게 꼭 이 독자들은 어떤 사람에게 읽었으면 좋겠다.
음,
다시 한번 좀 얘기를 해주세요.
네, 네. 이 책은 작은 습관의 힘을 믿고 또 꿈을 향해서 한 걸음씩 나아갈 용기를 필요한 분들에게 꼭 전달됐으면 좋겠고요. 또 그러면서 중요한 건 우리 다섯 명의 저자들의 성장 습관을 설명드렸는데 이 내용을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숨겨져 있는 잠재된 습관들을 끌어올리시는 것. 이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책에 보면 책 뒤에 부록이 담겨 있는데 그 부록은 제가 제 챕터를 쓰면서 아, 우리 구독자님들, 독자님들이 이 문장을 필사하면 좋겠다 라는 것을 제 책 내용을 요약을 하면서 문장을 제가 조금 뽑아서 맨 뒤쪽에 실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 독자님들이 한번 그 글을 따라서 이렇게 쓰시면서 여러분들이 실천했으면 좋을 것 같은 글을 올려놨으니까 부록 편까지 꼭 읽어봐 주시면 너무너무 고맙겠습니다. 네.
이야, 오늘 우리가 그 변 박사님 신간이 나와가지고 같이 이야기 드렸고요. 여러분들도 정말 자- 같이 이렇게 쓰고 그리고 자기 책들도 읽고 우리가 책도 읽어야지 또 책을 쓸 수 있는 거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래서 꼭 다른 책보다 오늘 얘기하는 어, 이 책 꼭 읽어보셔서 늦어도 괜찮아, 성장하고 있으니까.
괜찮아? 성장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너무 부제가 부제가 뭐죠?
그리고 부제가 있어요. 부제. 어, 작지만 강한 습관이 인생을 바꾼다.
인생을 바꾼다. 그래서 너무 우리가 큰 습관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스몰, 스몰 이 어, 습관, 자그마한 사소한 습관들이 결국에 우리 삶을 바꾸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음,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예, 댓글까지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안녕!